자, 오늘은 여러분들이 공대에 오시면은 항상 갖고 다니고 해야 되는 공학용 계산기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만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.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여러분들이 이제 사게 될 공학용 계산기입니다. 자, 이 공학용 계산기에는 진짜 여러 가지 기능이 숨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이 어떻게 알고 쓰냐에 따라서 요 공대 생활이 많이 바뀔 수가 있어요. 요 기본적으로 밑에 뭐 숫자 있고 위에 이제 간단하게 쓸 수 있는 것들 있죠. 뭐 분수를 나타내는 거 뭐 이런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루트를 나타내는 거 뭐 이런 식으로 루트 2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고요. 아니면은 뭐 제곱해서 5의 제곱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도 있고, 이거 제곱이 아니라 뭐 세제곱 4제곱이다 그러면은 이렇게 나타내시면 8의 4제곱 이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죠. 이거 말고도 우리가 많이 쓰는 로그 혹은 자연로그 ln 뭐 이런 것들도 쓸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우리 공대 오면은 특히나 삼각함수를 많이 쓰게 됩니다. 그래서 사인, 코사인, 탄젠트 이런 것들을 쓰는데 우리가 공학용 계산기를 많이 사용해요. 그러면은 우리가 뭐 사인 45도가 어떻게 되느냐 이런 거를 바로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. 지금 45도는 2분의 루트 2 뭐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정확히 숫자를 잘 모르는데 사인 90도 같은 경우는 알 수가 있어요. 사인 90도 같은 경우는 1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삼각함수를 쓸 때 요 안에 우리가 지금 도 단위로 넣는데 요거를 우리가 도 단위가 아니고 라디안으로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. 라디안으로 어떻게 하냐? 지금 요 계산기 그 화면의 아래쪽에 보면 DEG 해서 degree 되어 있는 데가 있는데 거기를 한번 더 누르시면 지금처럼 RAD, 라디안 요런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. 요렇게 하면은 요 안쪽에 이제 도 단위가 아닌 라디안 단위로 넣어줘야 돼요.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 우리 라디안은 거의 파이 요런 걸 넣죠. 그러니까 파이를 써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? 이럴 때는 이렇게 shift를 누르면 노란색 것들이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요 EXP 여기 위에 노란색으로 파이 이렇게 써있죠. 이렇게 해주시면은 여기에 sin 파이, 즉 도로 말하면 sin 180도에 해당하는 거고 그거 0도죠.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학용 계산기를 이제 오시면은 뭐 토목과든 어느 공대든 가시게 되면은 지금 사인, 코사인, 탄젠트 이런 삼각함수를 많이 쓸 텐데 요 사인, 코사인, 탄젠트 안에 각도를 넣을 때 여기 이렇게 해놓으면은 우리가 아는 거 그게 아니에요. 지금 라디안으로 되어 있고 90 이렇게 쓰니까 이건 90도를 쓴 게 아닙니다. 요거 항상 할 때 라디안인지 degree인지 뭐 요거를 잘 보시고 여러분들이 해 주셔야 된다는 거, 요걸로써 첫 번째 뭐 전자계산기 간단한 설명하는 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